안녕하세요. 쉬프트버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2026년 형 BMW M5. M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 그리고 50년이 넘는 역사 속 진화의 정점. 이번 M5는 그 역사에 또 하나의 강렬한 획을 긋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 초고성능, 그리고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까지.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디자인 정제된 분노. 한눈에 봐도 M5. 하지만 단순히 M 배지와 에어 인테이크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 다른 분위기. 전면부는 새로운 kidney 그릴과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더 넓고 낮아 보이며 레이저 라이트가 뿜어내는 시선은 마치 포식자를 연상케 합니다. 후면부는 4개의 대구경 배기구와 새로 설계된 디퓨저가 중심을 잡으며 탄소 섬유 요소들이 적재적소에 배치돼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사이드 라인도 달라졌습니다. 더욱 날렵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21인치 전용 M 휠이 시각적으로 차량의 무게중심을 낮춰줍니다. 전체적으로 기존 5 시리즈보다 더 크고 더 당당해졌습니다. M5만의 존재감은 거리에서도 단연 돋보입니다. 실내 하이테크와 정밀함의 조화. 실내는 BMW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적용되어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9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됩니다. 인터페이스는 더욱 직관적으로 바뀌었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M모드 전환 기능, 서스펜션 세팅 변경도 모두 터치로 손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M 전용 스티어링 휠, 알칸타라와 가죽이 믹스된 스포츠 시트, 그리고 탄소섬유 트림은 드라이버 중심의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M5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넉넉하며 뒷좌석 승차감도 기대 이상입니다. 패밀리 세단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powertrain 하이브리드 괴물의 탄생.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powertrain입니다. 2026년형 M5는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의 전기 모터를 결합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합산 출력은 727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1000Nm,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단 3.2초, 무게는 2.4톤에 달하지만 그 무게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기 모드로만 약 40km 주행이 가능하고 도심에서는 조용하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M모드로 전환되는 순간 배기음과 퍼포먼스는 하이브리드라는 사실을 잊게 만듭니다. 즉, 효율성과 폭발적인 성능을 동시에 잡은 괴물입니다. 핸들링과 주행 성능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세단. M5는 이제 단순히 직선만 빠른 차가 아닙니다. BMW의 최신 스리브 사륜구동 시스템, M 전용 adaptive 서스펜션, 그리고 active rear steering까지 적용되면서 코너에서도 날렵하게 움직입니다. 뉘르부르크링에서 개발된 차량답게 트랙에서의 안정감과 정밀함은 스포츠카 수준입니다. 특히 주행 모드는 컴포트, 스포트, 스포트 플러스, 그리고 트랙까지 총 4단계로 세분화돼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완벽히 세팅할 수 있습니다.
댐핑 강도, 스티어링 반응, 변속 속도까지 전부 조절 가능해 운전하는 재미는 최고 수준입니다. 일상성 괴물이지만 일상도 챙긴다. 이전까지 M5는 일상성과는 거리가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러나 2026년형은 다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특성 덕분에 도심에서는 정숙하게, 장거리에서는 효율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기본 5 시리즈보다 조금 무거울 수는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성능을 제공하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하고 주행 중의 NVH, 소음, 진동, 불쾌감 도 훌륭하게 억제돼 있습니다. 스포츠카와 패밀리 세단의 완벽한 접점. BMW는 정말 이 균형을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